안과에 검사를 받으러 가보면 무슨 검사를 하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오랫동안 많은 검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에스앤비 안과에서는 검사 시 어떤 검사를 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있지만 오늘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앤비 안과 검안사 남진수입니다. 칠십삼 가지의 정밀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 에스앤비 안과 검안실로 같이 가보실까요? 저희 검안실은 복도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시력을 확인할 수 있는 굴절검사와 안압검사, 그리고 안구건조증 검사 등을 진행하고 있고, 왼쪽 특수검사실에서는 각막부터 망막까지 특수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부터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비는 자동 굴절 검사기인데요. 근시, 원시 또는 난시를 확인할 수 있는 굴절 검사부터 각막의 굴곡, 동공 크기, 각막 크기 등 눈에 대한 대부분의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장비는 비접촉식 안압계입니다. 우리 몸에 혈압이 있듯이 눈에도 압력이 있는데요. 이 눈의 압력을 측정하는 검사 장비입니다. 검사 중에 바람이 나와 측정을 하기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검사이기도 한데요. 접촉식보다 덜 불편하고 위생 문제에도 자유로워 비접촉식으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 장비는 아이오엘 마스터라는 장비로 눈의 굴곡, 길이, 동공 크기, 각막 크기, 각막 두께 등 다양한 검사들을 좀 더 자세하게 하는 장비입니다. 특히 백내장 수술이나 렌즈 삽입술을 하시는 분들께 중요한 장비인데요. 사람마다 눈의 수치는 다 달라 안경 도수처럼 수술 시 삽입해야 하는 인공수정체나 렌즈의 도수도 다 다른데요. 이 검사를 통해 인공수정체의 도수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아이오엘 마스터 칠백이라는 장비로 오차를 최소한으로 줄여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엠알실입니다. 전반적인 시력 검사를 하는 곳인데요. 타각적 검사인 자동 굴절력 검사로는 조절력이 개입된 상태이기 때문에 정확성을 위해 이곳에서 한 번 더 자각적 현성 굴절 검사를 통해 시력을 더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레티노스코프로도 한 번 더 확인을 하여 근시, 난시 또는 원시를 정확하게 검사합니다. 또 노안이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확인하는 근거리 시력 검사와 주시안 검사 등도 진행하는 곳인데요. 여러 검사와 함께 눈에 대한 설명도 같이 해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환자분들과 가장 이야기를 많이 하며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곳입니다.
다음은 AI 망막 검사입니다. 에스앤비안과의 AI 프로그램은 십만 장 이상의 안저 사진을 딥러닝한 AI 프로그램입니다. 에이아이가 십만 장 이상의 안저 사진을 대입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망막 사진을 분석하여 빠르고 정확한 진단이 가능하며 안전한 수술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특수검사실로 가볼까요? 이곳은 말 그대로 눈에 대한 특수한 검사를 하는 곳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공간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편입니다. 먼저 이 장비는 각막 내피세포를 검사하는 장비인데요. 우리 눈 가장 바깥 부분인 각막은 다섯 개의 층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그중 수정체, 홍채와 가장 가까운 제일 안쪽 부분인 각막 내피세포층을 검사하는 장비입니다. 내피세포는 각막의 투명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세포가 손상되면 각막 투명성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세포수를 확인해 세포가 손상되지 않았는지 확인하며 내피세포의 밀도와 변이계수, 그리고 각막 두께까지 검사를 진행합니다. 다음은 각막 지형도 검사를 하는 펜타캠이라는 장비입니다. 레이저 시력교정술은 각막을 깎는 수술이기 때문에 각막의 모양이 중요한데요. 이 장비로는 각막의 모양을 지도 등고선처럼 확인할 수 있고, 이 검사로 확인한 각막 모양에 따라 본인에게 잘 맞는 수술이 달라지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눈의 굴곡, 각막 크기, 동공 크기, 각막 두께 등 여러 수치도 한 번 더 중복 검사를 진행합니다. 다음 이 장비는 망막 단층 촬영 및 안저 촬영 검사를 진행하는 오씨티라는 장비입니다. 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검사하는 장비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바로 정밀 안저 촬영과 시신경 씨티 검사, 황반부 씨티 검사 등 망막을 검사하는 장비입니다. 눈의 렌즈 역할을 하는 각막의 굴절력을 시력교정술로 아무리 잘 교정했다 하더라도 눈의 필름 역할을 하는 망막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으면 시력과 시야에 불편함이 생기는데요. 이 부분을 수술 전에 검사를 통해 미리 확인하게 됩니다. 다음 장비는 시야 검사 장비인데요. 방금 설명드린 오씨티 검사에서 시신경에 이상 소견이 있을 시 추가 검사를 진행하는 장비로 시야의 범위를 검사합니다. 특이하게도 이 검사는 스위치를 누르며 직접 참여하는 방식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 집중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이 장비는 초음파를 통해 각막 두께를 검사하는 장비입니다. 이 검사는 접촉식으로 진행하지만 통증이 느껴지는 검사는 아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각막 두께는 각막 내피세포 검사, 각막 지형도 검사에서도 함께 측정하지만 레이저 시력 교정 수술 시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성을 높이고자 한 번 더 측정하여 본원에서는 총 세 번 이상의 검사를 통해 각막 두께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망막 전이도를 확인하는 이알지라는 검사 장비입니다. 망막 전이도란 빛에 의해 망막에서 뇌까지 전달되는 전기 신호를 기록하는 것으로, 이 검사를 통해 백내장 수술 전후의 망막 상태와 질환, 저시력의 원인, 알 수 없는 시력 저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앤비안과에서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장비들로 하는 검사들과 장비를 사용하지 않는 검사들까지 총 칠십삼 가지 정밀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검사 시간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까지 소요됩니다. 모든 검사는 본원의 검사자가 일 대일로 눈과 검사 결과까지 자세히 설명드리며 진행하며, 같은 수치를 서로 다른 기계로 중복 검사하여 검사의 결과 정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앤비안과 검안실에서 사용하는 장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